그러면 이 계수가 들어오는 날은 어때요? 한동훈 장관이 최고의 날인 거예요. 큰 승부는 결정이 났다. 과연 이재명이가 도망가지 않고 진짜 붙었을 때 어떨까? 안녕하세요. 준철학관의 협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총선 2024년 4월 10일 날짜, 총선 날짜에 누가 더 일진이 좋을까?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왜 이게 날짜가 중요하냐면, 제가 이제 윤 대통령 이재명이하고 대선할 때 아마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제 구독자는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이제 1시까지는 저녁 새벽 1시까지는 윤 대통령이 좀 불리하다가 그 이후로는 이길 거다 하고 제가 방송에서 그것 때문에 이제 제 방송이 굉장히 유명해졌는데, 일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사실 원희룡이나 지금 이재명이가 용명대전 <laughs> 아마 가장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 있어 하는 게 이제 성사가 될지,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재명이는 이 사주가 변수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말 바꾸기를 하도 잘하고 자기가 이제 좀 불리하면 금방 또 이제 이렇게 변해가는 그런 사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변할지 대충 예상은 돼요. 지금 제가 이제 이건 추정이에요. 계양구 전 선거였을 때 사실은 이재명이가 압도적으로 이길 줄 알았는데 나중엔 어땠어요? 막 비슷비슷 거의 뭐 막상막하 이렇게 되니까 이제 송영길이하고 이재명이가 한 게 김포 공항 이전. 사실 계양구민들이 가장 원하는 거는 사실은 발전이에요. 계양구의 어떤 발전. 젊은 사람도 많이 살고 조금 진보적인 색채가 있는 그런 지역인데 그것 때문에 이재명이가 된 거나 다름없어요. 김포공항으로 옮기겠다. 웬 딴 보수에서는 웬 뜬금없는 소린가. 근데 이 공약이라는 게 그래요. 공약이라는 거는 실천할 수 있어야 공약이 이제 어떤 신뢰가 주는 건데, 지금 계양구 시민들이 그거를 이제는 속았다 이런 생각이 들겠죠. 예를 들어서 김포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김포공항 이전을 한 번이라도 들어본 사람이 있으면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세요. 뭐 김포에 대해서 얘기를 뻥끗도 안 했어요. 그거에 대해서 한 번도 입을 뻥끗 안 했다는 거는 계양구민들도 다 알고 있어요. 무슨 말을 믿겠냐고. 그 사람들 이재명이가 지금 공약 내세우는 거 보면은 저 그냥 웃어요. 그 출산 대책에 대해서도 어제 공약 내세운 거 웃었어요. 저 말을 과연 믿을 국민들이 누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막상막하예요. 제가 이 사주를 지금 오늘 풀어볼 텐데 운으로 봤을 때는 거의 막상막하예요. 그러면 이재명 입장에서는, 이것도 추정이에요. 이재명 입장에서는 이 목숨줄이 <laughs> 걸려 있는 거예요. 을목일주들은 쉽게 말해서 이 목숨줄이 걸려있는 상황이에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원희룡이한테 진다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날이 아마 재앙의 날이에요. 바로 이제 방탄도 없어지고 바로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수갑차고 이제 끌려가게 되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목숨이 달릴 일이니까 본인이 어쨌든 살아야 되잖아요. 나머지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어떨까? 만약에 이재명이가 이제 비례대표로 가게 되면 본인 혼자 살자고 쉽게 말해서 민주당 의원도 다 죽이는 결과가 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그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이재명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 이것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저 혼자 생각해봤어요. 어떻게 여기서 빠져나갈까? 지금 현재는 막혀 있어요. 도망갈 구멍이 없어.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그 선거제도는 위성정당 그 있어요. 그러면 민주당에서는 비례대표를 못 내요. 위성정당에서 비례대표를 전부 다 가져가게 되면 지금은 도망갈 길이 없어. 그럼 이제 빠져나갈 길은 어떠냐면 지금 국민의힘에서 다시 위성정당 없애고 옛날 희귀해서 당에서 비례대표를 내는 방안. 이러면 이제 본인이 또 옛날에 그 공약했던 게 또 이제 거짓말이 되니까 이것도 부담스러운데, 그러면 이제 요새 또 진보정당에서 반반씩 하자. 그럼 예를 들어서 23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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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성정당에서 23명, 당에서 23명, 막 그렇게 갈 가능성이 많아요. 그런 쪽으로 추진을 해서 이제 빠져나가야 되면 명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어차피 송영길이가 지금 감옥 가 있잖아요. 지금 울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 갑자기 그 부인 이름은 생각 안 나는데 송영길 부인. 그 부인을 이제 명분을 내세우겠죠. 어떤 지금 검찰에 대항하는 송영길 부인을 갖다가 공천을 하고, 쟤는 이제 비례대표로 이제 빠져나가는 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은 지금. 그러면 이제 어떤 자기 나름대로는 명분이 있다, 이렇게 해서 빠져나갈 그 방법이 하나 있어요. 아마 그렇게 아마 빠져나갈 가능성도 있어요, 지금. 그러면 아, 나는 송영길이한테 의리도 지키고 부인을 공천했으니까, 또 만약에 부인이 또 뭐 어떤 약진이 되면, <laughs> 만약에 그럴 일이 없겠지만 송영길 부인한테 원희룡이 지면 또 정치 인생이 원희룡이 끝나겠죠. 이제 그런 수로 해서 빠져나가는 길이 하나 있다, 이렇게 이 사주를 보기 전에 이제 말씀을 드리고. 왜 그러냐면 지금 운으로 봤을 때는 거의 승패를 가를 수가 없어요. 사실 조금 원희룡 의원이 일진에서 조금 좋은 날이 조금 좋더라고요. 그래서 또 일진을 봤을 때 한동훈 장관이 그날이 일진이 되게 좋아요. 일진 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4월 10일 거를 뽑아왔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잠깐 이제 요거 잠깐 풀어. 왜냐면 일진을 보려면 이제 풀어드려야 되는 게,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많이 풀어봐서 거의 기억을 하는데, 조그만 나무에 이 묘목에는 갑목이 큰 나무가 있고 또 을목이 있고, 사실은 이 천간에 갑목이 있어서 나무가 되게 많은 사주예요. 근데 원희룡 장관 사주도 나무가 되게 많은 사주예요. 그걸 참고를 하시고요. 근데 이 사주에서 약점은 뭐냐면 땅이 없어요. 토가 없다. 그 다음에 이제 겨울철에 이제 물이 많고, 그 다음에 화를 얻었기 때문에 이 나무를 잘라줘야 되는 거, 이거는 똑같아요. 원희룡 사주하고 구조가. 일주는 틀리는데, 그러면 어차피 이 사주에서는 토가 들어와야지만이 쉽게 말해서 운이 좋은 거예요. 아니면 금이 들어와야지 운이 좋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이 사주에서 그러면 이 나무가 이제 본인이고 형제가 아니고 친구에 해당하는 거예요. 뭐 이거는 제가 사주를 몇 번 풀어봤기 때문에 제 사주를 지나가서 한번 풀으면 자세한 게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화가 본인한테는 아랫사람, 진로, 사업체운에 해당하는 거고, 이 땅이 이제 부인, 여자, 재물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물이 엄마, 문서, 공부에 해당한다. 그러면 물이 있고 햇볕이 있고, 그러면 나무가 어때요? 굉장히 잘 자라겠죠? 왜 그러냐면 자수가 물을 대주고 이 갑목이 천간에 투출이 돼 있고 이 묘목하고 해서 이 나무가 굉장히 많아지면 땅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사주는 굉장히 의심이 많고 좋게 얘기하면 신중한 성격이에요. 자기가 아, 내가 이건 확실하다 하는 거 아니면은 목숨줄이 달려있는데 뛰어들지는 않을 거라고. 그래서 지금 사면초가예요. 선거제 이렇게 선거에 대한 그게 아직 결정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은 어차피 붙어야 되는데, 아까 처음에 <laughs> 얘기했듯이 빠져나갈 길은 그것밖에, 비례대표로 이제 도망가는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나머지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다 죽는 거예요. 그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또 이재명밖에 없고. 그러면 이 일진을 보면 여기서 이제 한동훈 사주 한번 봐드릴게요. 한동훈 쉽게 말해서 위원장 사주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 일진을 보려면 두 사람 거를 비교를 해봐야 돼요. 나중에 이제 원희룡 장관 거나 또 정청래 것도 제가 오늘 풀어드릴 거예요. 그럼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에는 큰 나무예요. 근데 조금 비슷한데 조금 틀려. 근데 이 사주는 땅이 많아요. 흙이 반대로. 근데 이제 물이 없고 햇볕이 강하고 이 나무를 잘라줄 이 사주에서도 칼이 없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어쨌든 물이 들어오거나 금이 들어올 때 좋고, 이재명이 같은 경우에는 토나 금이 들어올 때 좋다. 그러면 똑같이 이제 금이 들어올 땐 둘 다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이 일진에서 과연 토가 들어오는 날이냐 물이 들어오는 날이냐, 이것만 결정하면 누가 웃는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윤 대통령이 당선된다 하고 예언을 해드린 거고, 누가 웃는지 아니까 일진에서.
그러면 이제 날짜만 보면 누가 승리하거나 국민의힘이 이길지 민주당이 이길지 대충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일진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일진을 볼 때는 보세요. 일반 철학관에서 틀리는 이유가 이 날짜를 잘못 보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 얼핏 보기에는 보세요. 갑진, 무진, 뭐 대충 윤곽은 한 11시 넘어야 이제 결정이 날 거고. 그러면 전부 다 토야. 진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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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토. 그러면 일진으로 봤을 때는 이재명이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모르는 게 있어요. 2024년은 윤년이에요. 윤년. 윤년이라는 건 29일이 껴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에서 다 틀리는 거예요. 29일이 껴있다는 건 뭐냐면 이 천문학자들이 목화토금수를 이렇게 오행을 돌려보다가 달력을 60갑자를 만들다가 4년을 만나 안 만나 4년을 딱 살아보니까 하루씩 오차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쩔 수 없이 29일을 없는 날을 껴놓은 거야. 그러면 한 칸씩 계속 밀리겠죠. 4월 10일이니까. 29일이 껴있는 밀리면 하루 전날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일진이 계묘가 되는 거예요. 이거 하나 이제 바뀌는 거고. 그 다음에 이 4월 10일이라는 거는 3월 달에 예를 들어서 이 묘에서 이 넘어가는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 나무에서 이 토로 넘어가는 단계인데 요 4월 10일이라는 게 웃기는 게 요때는 접입 시간이 4월 4일날 바뀌어요. 그러면 이 6일까지가 숨어있는 기운이 토야. 그 다음에 6일서부터 6, 7, 8, 9, 10 딱 5일 동안 요때가 숨어있는 목기가 들어와요. 특히 이 묘목의 기운이 강하다. 을목의 기운이 강하다. 그럼 이 기운이 달보다 세요. 20% 정도 돼요. 그러면 날이 완전히 바뀌겠죠? 이 갑진은 뭐라 그랬어요? 이 나무는 이 진토를 만나게 되면 어때요? 진토는 봄의 땅이기 때문에 이거를 목이고 토로 보는 게 아니라 다 나무로 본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목기가 굉장히 강한 날이 돼요. 근데 이 일진에서 물이 들어와. 물이 들어오면 누가 좋아요? 한동훈 장관이 이 물 들어올 때, 제가 한동훈 장관 사주 보면서 그랬죠. 11월 달이 넘어가게 되면 금상첨화의 군계일학이 된다. 왜? 물 들어오니까. 해수 계해가 들어온, 이 전년도에 계해, 11월 달부터 계해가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다 보시니까 제 방송에 맞는 거 알겠죠? 물 들어올 때 어떻게 됐어요? 막 지방순회 다니면서 난리가 났죠? 지금 군계일학이 된 거예요. 지금 국민의힘의 위원장까지 됐어요. 비대위원장까지 됐어요. 인기가 지금 뭐 욱일신청. 그러면 이 계수가 들어오는 날에는 어때요? 한동훈 장관이 최고의 날인 거예요. 승부는 다 결정이 됐겠죠. 큰 승부는 결정이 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럼 과연 이재명이가 도망가지 않고 진짜 붙었을 때 어떨까? 이게 궁금해지더라고요. 그건 좀 이따가 제가 다시 해드릴게요. 사실은 원희룡 장관도 올해 일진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 사주도 목이 되게 많은 사주예요. 이재명이처럼. 올해 총선에는 이 목 많은 사람들은 거의 떨어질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하면 제가 일진을 풀어드렸지만 연, 그 다음에 월, 그 다음에 숨어있는 기운, 바로 일진이 다 목기가 강한 날이에요. 그래서 목이 필요한 사람은 당선이 될 거예요. 그럼 목이 필요한 사람은 대체로 어떤 사람들이냐? 금이 많거나 토가 많은 사람들이 목이 필요해요. 그럼 이런 사람들이 당선돼요. 물론 이제 사주를 봐야지 이제 정확하게 볼 수 있겠지만 대체로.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목이 많은 사람들은 대체로 떨어진다. 목이 많은 사람들은 대체로 양력으로 2월, 3월생은 올해는 출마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거의 떨어질 거예요. 2, 3월생들은 아마 찾아보기가 조금 힘들 거다. 근데 이제 특이한 경우가 있어요. 대운이 아주 좋거나 대운이 아주 좋은 사람은, 사실 원희룡 장관은 지금 대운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왜 대운이 좋은지, 사실 이 사주도 목이 많아서 사실 연, 그 다음에 숨어있는 기운 일진에선 나빠요. 근데 지금 대운이 좋더라고. 대운은 60% 정도 되니까 지금 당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사주인데 제가 한번 풀어드릴게요. 일단 사주를 풀 때는 이 일간의 성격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계일주는 제가 한 30년 동안 이렇게 사주를 풀어보면 남의 말을 잘 들어줘요. 그리고 남을 배려를 되게 잘해줘. 배려하는 걸 되게 잘해요. 그 대신 특히 여자 같은 경우에는 남자에 대한 조건을 되게 많이 보는 사주가 이 계일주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뭐 인물이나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5년 후, 10년 후에 나한테 어떻게 할 건가, 그러니까 이런 조건을 되게 따져보는 게 이 계일주라 결혼이 조금 늦어요, 여자들은. 그 다음에 이 계일주의 또 특징은 뭐냐면 give and take. 내가 이만큼 해줬기 때문에 상대방도 이만큼 나한테 해주길 바라는 게 이 계일주예요. 막 돈을 막 쓰는 게 아니라 몸으로 이렇게 잘 배려를 해주고 힘든 일 때 따라가고 막 같이 일해주고, 그 다음에 내가 필요할 때는 너 잠깐 와서 이것 좀 해줄래? 어디나 데려다 줄래? 그럼 거절을 못하게 하는 게 이 계일주예요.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이용을 되게 잘하는 사주야, 이게. 또 잔머리도 굉장히 잘 돌아가요. 이게 눈치도 굉장히 빨라요, 이게. 그 다음에 직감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예지 능력이 있다. 그래서 이 계일주들은 무속인들이 많아요. 가짜 무당들이죠. 신내림을 받지 않은 가짜 무속인들이 이 계일주들이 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태어난 이 일을 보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쉽게 말해서 부부 자리예요. 그러니까 이제 월은 쉽게 말해 사회생활, 직장이나 어떤 사회생활이고, 이 띠가 전체적인 나라의 운명을 보는 게 이제 띠를 주로 보는 게 이제 운명이다, 이렇게 보는데, 이 일지에서는 지금 사화를 갖고 있어요. 사실 처복은 없는 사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사주를 풀어보면 알겠지만 이 사화에는 쉽게 말해서 무토가 있고 경금이 있고 평화가 있어요. 그럼 이 사주를 그림을 그리면 뭐 신은 지금 모르니까, 예를 들어서 이 물이라는 거는 흐르는 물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계일주는 비가 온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계곡에 쏜살같이 흐르는 물을 계일주라고 주로 통해요. 그 다음에 이제 수증기도 어쨌든 계일주에 통하는 거예요. 그럼 물이 있는데 이 임목에, 그 다음에 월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월은 사회생활이고 달의 기운은 한 30% 정도 기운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세요.
근데 이 인목에는 그 다음에 지장간에서는 무병갑, 예를 들어서 뜨거운 땅이 있다 이 말이에요. 뜨거운 땅이 이 월에 이거는 세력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러니까 뜨거운 땅이라도 조금 작은 무토의 땅이 있고, 그 다음에 햇볕이 하나 떠 있고, 그 다음에 갑목이 제일 힘이 정기에 있기 때문에 지장간의 정기 한 18%를 갖고 있기 때문에 큰 나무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 나무가 소나무다. 이 갑목일주에 이 계일주의 갑을 이렇게 갖고 천간에 이렇게 투출이 있으면 본인 표현에 대해서 자존감이 굉장히 강하고 홍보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질러대는 거 이런 걸 되게 잘한다. 그러면 이 지장간의 정기의 갑목이 월 이 갑진에, 이 갑목이라는 건 진토에 있기 때문에 이 진토는 아까 얘기했듯이 가장 나무가 잘 자라게 하는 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나무가 굉장히 센 거예요, 세력이. 이 나무 세력으로 보면 거의 한 60%가 넘는다 이렇게 보면. 거기에 이 사중에 있는 병화가 정기에 있어요. 또 햇볕도 굉장히 강하다. 그럼 이 햇볕이 강하다는 건 뭐예요? 이 햇볕이라는 거는 우리 인체에서는 심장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럼 심장이 쾅쾅쾅쾅 뛰어주기 때문에 항상 밝고 명랑하고 성격이 급하고 또 머리 쪽으로 피가 빨빨 흐르기 때문에 천재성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사화가 병화가 이렇게 투출돼 있을 때는 대체로 천재성이 많아요. 그래서 아마 수능인가 하여튼 뭐 전국 1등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굉장히 머리 좋은 사람이에요. 거기에 예를 들어서 그럼 여기서 지금 빠져있는 게 있죠. 빠져있는 오행이 용신이라는 거예요. 그게 이 사주에선 필요한 거예요. 왜냐면 이 나무가 이렇게 많으니까 나무를 잘라줄 칼이 필요하겠죠. 이러면 사주는 다 푼 거예요. 이 그림을 제대로 딱 자연에 비교해서 사주를 풀어보면 뭐가 필요한지 알고 뭐가 나쁜지 아는 거예요. 그러면 나무가 들어올 땐 땅이 갈라지니까 나쁜 거고, 칼이 들어올 땐 이 나무를 잘라주니까 좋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토가 들어올 땐 나무를 심을 수 있으니까 좋은 거고. 사주 풀기가 굉장히 쉽죠. 그럼 여기에 명리학의 육친관계를 붙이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그러면 이 물이라는 건 본인이고 형제간이고 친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물이 많으면 물을 계속 나무에 주면 나무는 계속 자라겠죠. 그러면 남자들한테는 별로 인기가 없다 이렇게 보면. 근데 이 나무가 이제 본인한테는 장모예요. 사업체고 진로고 표현이다. 그럼 이런 사주는 예를 들어서 애기 낳고 장모한테 맡기면 안 돼요. 땅이 이제 본인한테는 자식이거든. 관원이고 직장이고 명예고 자존심이고 체면이고. 그러면 장모가 자식을 키우면 이 땅이 갈라지니까 자식이 안 좋은 일이 생기겠죠. 그 다음에 처복이 왜 없나 이렇게 얘기하면 이 햇볕이 들어오면 이 나무가 더 잘 자랄 거 아니야. 이게 부인이에요. 여자고 재물이고 아버지다 이렇게 보시면. 거기에 이 금이 제일 필요하겠죠. 이 나무를 잘라줘야 되니까. 금이 엄마예요. 문서고.
그 엄마가 이 나무를 계속 어렸을 때 얼마나 잘 다듬어 줬겠어. 또 공부를 굉장히 잘했겠죠. 머리가 좋은데다가 내가 필요해, 공부가. 그럼 공부하는 걸 되게 좋아하겠죠. 그다음 문서 잡는 것도 좋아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 많은 나무를 심을 수 있는 토가 필요한 거예요. 그럼 이 토는 본인한테는 자식이고 관운이고 명예고 자존심이고 체면이다. 그럼 이런 사주도 어떤 관직에 대해서 욕망이 굉장히 강하다. 직업정신이 강하고 관직에 대해서 굉장한 욕심이 있다. 또 자식에 대해서 애착이 굉장히 효도하는 자. 왜냐면 이 나무를 심을 게 땅이죠. 그러면 이런 게 이제 효도하는 자식이, 좋은 엄마의 효도하는 자식의 관운이나 직업운이 필요하다. 이렇게. 그럼 이 사주에서는 어쨌든 이 금이 들어올 때 제일 운이 좋고 토가 들어올 때 운이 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 이 사주에서 단점은 이 금이 없는 거죠. 이 금이라는 거는 우리 인체에선 대장, 기관지, 폐, 뼈에 해당한다. 그럼 대장의 기능이 약한 거예요. 그러면 소화력도 약하고 뭐 조금만 많이 먹으면 이런 사주는 이제 잘 체기가 생기고, 또 이 토는 우리 인체에서는 위장도 되지만 피부에 해당하는 거예요. 피부결 좋아요. 만지면 굉장히 비단결이야. 근데 얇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노화 진행이 빨리 돼. 빨리 늙는 사주예요. 피부가 빨리 얇다 이 말이에요. 그럼 주름이 빨리 가겠죠. 그 다음에 대장에서 하는 일은 음식을 먹어서 대사, 호르몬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호르몬이 많이 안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주도에서 고생해요. 제주도가 이 남쪽이잖아요. 햇빛이 들어오니까 금이 녹으니까 제주도에서는 별로 제주지사 하면서 이게 인기가 좋았던 건 아니겠죠. 왜냐하면 지역적으로도 한 5% 정도의 그 힘을 가지고 있어요, 풍수적으로. 그럼 이 사주에서는 또 기관지도 되게 약하겠죠. 이런 사주는 담배를 안 피는 사주예요. 담배를 피게 되면 기관지가 약하기 때문에 담배를 끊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나이 들어서는 이제 골다공증, 뼈가 좀 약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근데 뭘로 버티느냐? 체력은 약한데 이런 사주는 조금 걷거나 이렇게 하면 피곤해요. 근데 목이 많은 사람들은 정신력이 강해요. 정신력으로 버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운을 보는 건 되게 간단해요, 사실은. 이 사주만 정확하게 그림을 그려놓으면 이 운을 보는 건 아까 얘기했듯이 일진 보는 거는 올해는 목기가 되게 강하죠. 선거날이나 이런 날은 다 나빠. 근데 지금 대운에서는 뭐가 들어와 있냐면 57대운의 임신이에요. 사실 57, 57, 58, 59, 60까지는 별로 운이 이렇게 좋진 않았어요. 피가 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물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럼 나무가 막 부쩍부쩍 크니까 뭐 지지 뭐 지금 여론조사하면 1%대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대운이 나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근데 61대운에는 이 신중에는 무토부터 시작해요. 이 무토가 이 사람한테는 얼마나 좋으냐면 이 대운이라는 건 우리 인생에서 60%를 주는 거예요.
인생에서. 이 무토는 갑을병정 무, 정화를 지난 땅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 나무를 심을 수 있는 땅이에요. 60% 땅이면 이 나무를 다 심어요. 그러면 이 땅이 이만한 게 들어온 거예요. 그럼 이 자식이 잘 되고 관운이나 명예, 직업 이게 60% 좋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1년운까지 좋았으면 대선에도 갈 수도 있는 그런 대운이에요. 근데 1년을 보면 아까 일진에서 갑진, 목이 굉장히 많죠. 또 숨어있는 기운이 또 10%, 그 다음에 일진이 계묘. 그러면 대운 빼고는 사실 다 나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이 대운이 60%를 차지하기 때문에 다른 거 다 합쳐도 이 대운을 이길 수가 없다. 그래서 인기는 많이 올라갈 거다. 그 다음 날에서도 보면 날에서 이 계묘예요. 사실은 비슷해요. 이재명이도 쉽게 말해서 지금 대운은 좋은데 1년운이 나쁜 거거든. 또 선거 날이 나쁜 거고. 그까지는 다 똑같아. 근데 상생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 사주에서는 이 묘목이 들어오게 되면 목생화 진토가 있기 때문에 화생토가 돼요. 끝점은 토가 된다. 그러면 하루 일진에서 10% 정도 이재명이를 앞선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재명이는 쉽게 말해서 토가 없거든, 지지에. 그럼 목이 들어오면 목구토 하니까 땅이 갈라져요. 그래서 10% 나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사주는 비슷한데 그거 차이예요. 좀 이따가 이제 이재명 거를 잠깐 풀어드릴게요. 워낙 제가 사주를 많이 풀었기 때문에 식상할까봐 잠깐 풀어드릴게요.